안녕하세요. 오늘은 표적주의 신앙을 경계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요한복음 2장 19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예수님께서 성전 정화를 하시자 이를 본 유대인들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당시 헬라인들은 지혜를 구하다 인생을 허비하고 유대인들에겐 표적이 하나의 우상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갈릴리 촌뜨기 예수가 표적을 행하는지 검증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성전된 자신의 육체를 가리켜 이 성전을 헐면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하신 것입니다. 당신의 죽으심과 부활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제자들도 훗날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야 믿었습니다. 표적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표적주의 신앙에 집착하면 사단의 유혹에 빠지기 십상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말씀 위에 굳게 세웁시다. 샬롬.